갑자기 왜 이거는 캐시템이고 요것도 캐시템 뽑기템이고 왜 두 개를 업데이트를 갑자기 했을까 하고 미친 건 아니고서야 오늘 캐시템이 안 나왔겠지 했는데 이게 있더라고. 자, 요즘 리니지 근황 알려드리고 갑시다. 자, 오늘 어, 추석 끝나고 구월 이십삼일 오늘 썹다 어, 수요일날 해야 되는데 추석 때문에 목요일날 썹다를 정기점검이죠. 점검을 원래 열 시까지 해야 돼. 오전 열 시까지인데 오후 두 시까지 썹다를 했네. 그래가지고 미안하다고 동상을 세워줬어요. 그리고 이런 썹다를 하면 좀 넉넉하게 가지고 미리 두 시라고 하든지. 이 양반들이 린저씨 분들 다 아실 거야. 린저씨 분들이 다 공지를 확인하고 있는데 오늘 열 시까지라 처음에 적혀 있었어. 열 시에 접속하려고 사람들이 대기 중이잖아. 그럼 조금 <laughs> 열 시에 안 열어. 열한 시에 열게요. 이러고 또 올라와 공지가. 그럼 열한 시까지 기다려. 또 안 올라와. 열두 시라고 또 바꿔. 그럼 또 기다려 한 시간. 또 안 돼. 그 다음 십삼 시. 오늘 결국에 십사 시까지. 어. 미리 십사 시까지라고 하면은 될걸. 맞아. 그래가지고 리니지라는 게임이 나온 지가 이십사 년 됐죠. 어. 이십사 년 동안 이 정기점검 시간을 지킨 날이 별로 없어요. 거의, 거의 연장이야. 어, 거의 연장이야. 그리고 이 연장하거나 또 이 정기점검 하는 날은 고장이 나. 서버에 뭔가 고장이 나. 어, 뭔가 정기점검만 하면은 뭐가 고장이 나. 관련이 없는 거 있잖아. 오늘 고장난 거. <laughs> 오늘 고장난 거.
팀소울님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어디 가서?
고맙.
오늘 고장난 게 이거야. 클래스 체인지 하는데 기속 장비가 이동이 안, 된, 안 됐던 거야. 돈을 받고 클래스 체인지를 해줬는데 장비를 옮겨주겠다 했는데 장비가 안 옮겨진 거야. 정기점검도 늦게 끝났는데 고장이 난 상태로 이제 다시 열린 거지. 그래가지고 아이 미안합니다 하고 또 점검을 또 해. 어, 이거는 임시점검. 어허, 아주 그냥 캐시템 팔아먹는 거는 아주 노하우가 좋은데, 어, 이런 운영은 한결같아요. 이십사 년째. 어, <laughs> 이십사 년째 한결같아. 이제는 익숙해. 어, 썹단 날 되면 아, 오늘도 뭐 점검하겠지. 예, 오늘은 또 뭐가 고장났을까? 오늘은 또 뭐 잠수 패치를 했을까? 다 이런 생각한다니까. 음, 익숙해. 리니지 W 기다리시는 분들 엔씨가 운영을 이렇게 합니다. 예, W도 이렇게 할 거야. 어, 엔씨 게임은 다 이렇게 하겠지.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 중에 이게 있더라고. 갑자기 오늘 업데이트입니다.
티셔츠가 좋아져. 어, 그것도 십 티. 십 티가 갑자기 피가 이백이 찬대. 변경해가지고. 테섭이 없었어요. 테섭에서 테스트 안하고 넘어온 겁니다. <laughs> 테섭에서 테스트 안하고 바로 본섭에 적용했어. 어, 여튼 피가 이백 늘어나고, 그 실프티도 피가 늘어나고, 어, 테섭에 적용 안하고 바로 넘어왔어. 본섭에서 테스트를 하는. 그래서 내가 이걸 보면서, 이거를 보면서 왜 갑자기 티셔츠를 업데이트했지? 어, 그 생각이 들더라고. 갑자기 왜 이거는 캐시템이고 요것도 캐시템 뽑기템이고 왜 두 개를 업데이트를 갑자기 했을까 하고, 미친 건 아니고서야 오늘 캐시템이 안 나왔겠지 했는데 이게 있더라고. 업데이트를 보고 딱 나왔는데 빛나는 용의 티셔츠라고 오늘부터 보이죠, 날짜 이십삼 일 오늘부터. 와, 좋게 만들어주고 뽑기 해라고 사람들 꼬시고. 와, 이 양반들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와, 갑자기 업데이트 해주고 갑자기 캐시템 팔아먹고 있어. 어허, 막, 막 버프 올라간 거 봐. 와, 아주 그냥 개사기 티셔츠를 만들어 놨네. <laughs> 우와, 실프티도 좋아지니까 뽑기 해라고. 와. 근데 오늘은 나는 캐시템 안 나올 줄 알았어. 새로운 거. 왜냐하면 기존에 이 캐시템들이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오늘 나온 겁니다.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가 오늘 나온 것이고, 체인지 상자, 그리고 드상 패키지, 뭐 pure elixir 패키지, 유물, 유물 상자 패키지, 뭐 이런 패키지들이 아직 기간이 남았어. 보통 이거 기간이 끝나야 나옵니다. 판매 기간 나와 있죠. 구월 이십구일. 어, 다음 주야. 다음 주에 이 유물 캐시템이 끝나면 새로운 캐시템이 나와. 항상 그랬어, 엔씨가. 어, 이거 끝나야 나오니까 다음 주에 나오겠지 했는데 오늘 나온 거야. 그것도 새로 만들어서. 어, 새로 만들어서 나온 거. 이거 기존에도 팔아먹긴 팔아먹었는데 요 패키지로는 처음 나온 거야. 어, 이, 그러니까 기존에는 짜장면만 팔았는데 오늘은 짜장면에다가 군만두에다가 탕수육까지 패키지로, 어, 세트로, 그리고 짜장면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 한층 더 강력해진 이래가지고. <laughs> 우와. 아니, 사람들이 뽑기 안 했더니 경험치를 팔아먹고, 경험치를 말이 안 하니까 기존 템을 좋게 해가지고 또 팔아먹고. 와, 이 양반들 노하우 아주 캐시템 팔아먹는 노하우가 아주 그냥 전세계 아주 그냥 최강이네. 어, 대박입니다. 역시 엔씨 클래스. 어, 리니지 더블유 기다리시는 분들 참고해요. 엊그제 며칠 전에 그 제가 이야기했던 거 있죠. 그 김 대표님이 그 직원들한테 메일 보내가지고 이제 바뀌어야 된다. 엔씨는 달라지고, 어, 뭐 그런 기사도 올라왔었잖아. 리니지식 과금이 이제 바뀌어야 된다. 어, 바뀌었네. 와, 원래는 날짜 끝나야 나오는데 날짜 끝나기 전에 새로운 게 나왔어. 기존에 있는 아이템을 바꾸면서까지 팔아먹으려고 나왔어. 와, 기존 캐시템 판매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와, 깜짝 놀랐네. <laughs> 야, 이 양반들이 패턴을 바꿨네. 와, 벨가누스보다 더 빡빡하다. 음, 와, 이, 이 양반들이 그러니까 패턴을 바꿔버렸네. 와, 캐시템 기존 템을 확 좋게 해주고, 어, 팔아먹고. 어마어마하네. <laughs> 진짜 어마어마. 깜짝 놀랐네. 아니, 이게 엔씨가 달라진다는 뭐 그런 기사가 많이 떠가지고, 이게 내가 만약에 대표면, 자, 자기가 만약에 대표라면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앞으로 나올 신작, 신작을 뭐 갈아치워가지고 캐시템을 얻게 만들고 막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기존에 있는 게임들을 자기들이 이제 생각을 바꾸고 이제 어, 초심으로 돌아가고 뭔가 발전하겠다. 그러면 잘못된 걸 알았으면은 기존에 있는 게임들을 바꿔야, 아, 사람들이 바꿨구나, W도 기대가 된다, 이게 맞는 게 아닌가? 기존에 있는 거는 하던 것보다 더 심하게 팔아먹고 W만 무과금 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온, 이렇게 하려고 그러나? 뭐 어떤 생각이지? 음. 기존에 있는 뭐 리니지 M이나 W나 뭐 저기 닌투엠이나 리마스터나 뭐 아이온이나 기존에 있는 게임들을 어 정말 이제 이미지 개선도 좀 하고 어 해자 게임으로 만들어 가지고 각 게임을 만들어야 앞으로 나올 게임들도 다 기대를 하고 사람들이 가서 한번 해보고 찍먹이라도 하고 할 거 아니야. 마른 오징어 짜는데 짜가지고 이제 쓰러져 있는 거를 이제 밟아가지고 또 짜고 있네요. <laughs> 이 양반들. 우와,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어마어마하네. 나도 이번에 이번에 뽑기는 거 안 했거든. 유물 뽑기, 뭐 칠집행 러시, 사말파스 러시 뭐 이거 안 했거든. 아예 손도 안 댔어요. 어, 아예 옛날 같으면 정말 개돼지 마냥 가서 그냥 바로 뽑아서 사말파스 러시하고 했을 건데, 아예 이번에는 아예 뽑기 한 번도 안 했어. <laughs> 어, 옛날에는 뭐 방송 끄고라도 했는데 아예 안 했어요. 어, 아예 그냥 안 해버렸어. 내가 뽑기 할 바에 내가 아이고 이러면서 나중에 사든가 뽑기는 안 할란다 내가 안 했는데 러시도 안 하고. 그럼 다른 분들도 안 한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떨어지니까 지금 막 경험치 팔아먹고 지금 캐시템 나올 기간이 아닌데 기존 템을 바꿔가면서까지 캐시템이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많이 급한가 봅니다. 음, 진짜 많이 급한가 봐. 이거 리니지 분들, 리니지 하시는 분들, 요거 여기 보호주문서 패키지 뭐 이런 건데, 여기서 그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게임상의 아덴으로 하시는 게 더 쌉니다. 어, 팁을 좀 드리자면, 음, 요거 요거 보호주문서 지금 게임상에 이거 이벤트로 팔고 있는데 캐시템을 왜 파는 거지? 그것도 이상하네. 용티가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아덴으로 팔고 있잖아.
다.
어, 근데 저걸 캐시템으로 왜 파는 거지 또? 이번에 아덴값 떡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아덴가 비싸지니까 캐시템 파는 건가? <laughs> 저거 지금 리니지 하시는 분들, 어, 요 아덴으로 하는 게 더 쌉니다. 어, 엔씨가 완전 싫어하겠다. 요 카드 긁고 하는 것보다. 자, 하여튼 오늘도 깜짝 놀랬다. 어, 십 티 만들으라고. 와, 십 티를 아주 그냥 개 사기를 만들어 놨네. 우와, 저요? 전 구 티지. 구 티지. 구 티. 구 티인데 지금은 그닥 내가 할 마음이 없네. 어, 로스트아크 비키니나 하나 더 사야지. 음, 내가 노아 가서 비키니 세트로 하나 사야 되겠다. 뭐 구 티 입고 두드려 맞나, 뭐 십 티 입고 두드려 맞나, 그거나 그거나 <laughs> 그거나 그거나. 어, 지금은 그닥 할 마음이 없네요. 엔씨 이거 지금 내가 나를 더 꼬시려면 여기다가 영을 하나 더 붙여. 이렇게. 어, 이렇게 플러스 일 가지고 안 돼. 어, 완전 개사기 만드는 거를 더 사기로. 만피도 한 이천 올라가고, 어, 아, 요 정도 되면은 아예 밸런스가 붕괴되니까.
동국님 유튜브 구독 감.
어, 여기도 reduction 이십, 마방 백사십, 위즈 열 개, 경험치 팔십 퍼센트 요렇게 요 정도 해주면 또 모르겠다. 어, 지금은 그닥 할 마음이 없네. 음, 좀 더 꼬셔봐 엔씨. 엔씨 나를 좀 더 꼬셔봐. 어, 언제 넘어가는지 안 보게. 지금은 <laughs> 지금 요 정도로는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얼만큼이나 밸런스 붕괴하는지 한번 봅시다. 그거 보는 것도 재밌다. 어, 와, 엔씨가 완전 조지고 있네 이러면서 <laughs> 그런 것도 재밌어. W, 리니지 W 기대하시는 분들, 어, 참고들 해요. 엔씨가, 어, 엔씨 게임들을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아이구야, 진짜 업데이트에 갑자기 뜬금없이, 진짜 뜬금없이, 와, 테스업에 나온 것도 아니고 본섭에 이거를 바로 적용했어. 테스업에 나왔으면은 테스트는 하고 나왔을 거 아니야. 테스트도 안 해. 그냥 본섭에 나온 거야. <laughs> 본섭에 바로 나왔어. 어, 진짜 와, 이 양반들 테스트를 본섭에서 바로 하다니. 와, 테섭은 왜 있는 거지 그러면? 리니지 테섭은 왜 있는 건지 모르겠다. 어허. 오늘 보자. 전사가 오늘 이제 클래스 체인지로 많이 넘어왔다고 하던데 이제 고렙 전사가 좀 나오겠네요. 얼마나 개사기로 만들었는지 오늘부터 체험 한번 합시다. 체험을 해야 체인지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 전사 안 가냐고. 어허이, 전사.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